어, 오늘 녹음하는 날짜는 칠월 사일 월요일이고, 어, 출석부터 부를게. 라디에 린디에, 마리아노바 안데자, 에이치티비 파텔, 어, 메리엠 브라햄, 그 다음 어, 나눈 얼번, 이렇게 어, 다섯 명. 어, 오늘 좀 하루 종일 되게 바빴어 가지고 지금 정신이 좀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저녁 시간에는 집에 왔으니까 <laughs> 녹음해봐야지. 어, 어제 주말에 좀 심심해서 뭐 넷플릭스랑 여기저기 막 뒤적뒤적 하다가 한 사람만이라는 드라마를 하나 발견했거든. 그래서 재밌어서 계속 보고 있는데, 아, 보다 보니까 좀 어이가 없는 게 이게 작년, 그러니까 지난 겨울에 방영했던 종방난 드라마더라고. 그 올해 한 이월까지 방송이 됐나 봐. 그걸 보고 있는데 어이없는 <laughs> 장면이 있더라. 그 뭐지? 그 엄마랑 딸이 그 가정폭력이 심한 아빠를 피해서 열심히 도망을 다니는데 경찰이 계속 아빠한테 집 주소를 알려주는 거야. 이게 우리나라 시스템이야. 우리나라는 있잖아. 이 정도면은 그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있나 봐. 어떤 이유가 있냐면은 부모랑 자식 간에 연락처를 반드시 찾아줘야 되는 이유가 있나 봐. 만약에 부모 자식 간에 서로 연락처를 이 뭐지 주거지를 찾아주는 시스템이 없어지면 가족 관계가 혹시 붕괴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. 가족이라는 게 사랑과 신뢰로 맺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제도와 시스템으로 뭉쳐져 있으니까 행복지수가 낮은 거겠지. 우리나라가 왜 국민들이 불행한지는 여기저기에 굉장히 많은 이유를 알 수 있어. 어, 어제 주말에 좀 심심해가지고 내가 이것저것 좀 많이 봤는데 보다가 보니까 그 커트 코베인 타살설 있잖아. 내가 커트 코베인 타살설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. 부인이 죽였다 그거잖아. 근데 이런 게 사실 몇 개 있어. 뭐 김성재도 여자친구가 죽였다. 뭐 모차르트도 부인이 그 모차르트 장례식 하는 날 바람을 펴가지고 장례식에 안 가서 뭐 유일한 뭐 가족이었는데 장례식에 안 왔기 때문에 현재까지 뭐 모차르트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. 뭐 별의별 이야기들이 많잖아. 뒷이야기들이 좀 있잖아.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별 신경 사, 신경 사실 안 썼거든. 근데 어제 우연히 커트 코베인 그 너바나 얘기하는 거야.
커트 코베인의 그 타살설을 우연히 봤는데 자세히 본 건 사실 어제 처음이었거든. 근데 생각보다 타살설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신빙성은 있었어. 어, 커트 코베인이 그 마약을 한 상태에서 스물여덟 살인가 그때 마약을 한 상태에서 머리에 그 장총 있지, 긴 총. 그거를 머리에 쏴서 자살을 했더라고. 근데 이게 자살로 보기 어렵다고 주장하는 사, 타살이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꽤 그럴싸하더라. 일단은 그 부검을 했을 때 커트 코베인의 몸에서 나온 마약의 양이 몸을 가눌 수 없는 양이래. 즉 그 상태로 총을 들어서 머리에 겨누고 자기가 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대. 불가능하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부인. 부인이랑 이혼할 그런 상황이 놓여 있었었는데 자기들이 뭐 계약을 해가지고 만약에 이혼을 하면은 커트 코베인의 재산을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대. 그래서 만약에 부인이 죽이면, 만약에 부인이 죽였다면, 그리고 그때 막 이혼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대네. 근데 그때 만약에 부인이 죽여, 죽이면 그 이혼하지 않은 상태로 커트 코베인이 죽은 거니까 유산이 부인한테 가잖아. 그 실제로 부인이 유산을 받았대. 그래서 어, 부인이 죽였다 이렇게 주장을 하더라고. 그래서 어, 이거 외에도 몇 가지 더 있던데 조금 신빙성이 있긴 있더라. 그래서 좀 당황하긴 했는데 어, 근데 커트 코베인은 내가 스무 살 초반 막 이럴 때 팬이었거든. 그래서 모르겠어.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락스타들은 이렇게 사생활은 별로 관심이 안 가고 노래들을 좋아했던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이런 얘기 나와도 어, 그러려니 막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. 어렸을 때는 좀 그랬던 것 같아. 그냥 판타지를 좋아하고 음악을 좋아한 거지 그 사람의 사생활까지는 관심이 없다 보니까 음, 뭐 그런 게 좀 뭐 있긴 했어. 어, 이제 LEARNING KOREAN 볼게. 저번에 그 저기 뭐지? 그 알파벳 그 발음 사, 소리 나는 거 두 번 했는데 아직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한번 볼게. 어, P 같은 경우는 프, 그 다음 Q 같은 경우는 뭐 크, 그 다음 R 이거는 르, S는 스나 스, 그 다음 T는 드, 트, 뜨 이렇게 한국어에서 소리가 나고 U 같은 경우는 으, 우, 그 다음 V 같은 경우는 브, 뿌, 그 다음 W는, W는 좀 많네. 와, 워, 외. X는 스 혹은 그스. 크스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그 다음 Y는 야, 여, 예, 요, 유, 예. 그 다음 Z, Z는 즈, 쯔. 어, 이런 소리가 나. Have a great day, guys.